네, 오늘은 칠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본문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이고요. 제목은 이미 안식을 받았지만 아직 완전한 안식은 아닙니다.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순종하는 열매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이고요. 한 절씩 보면서 빠르게 그 의미를 좀 헤아려 보고 또 구체적으로 적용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이렇게 명령하고 있죠. 자, 두려워해야 한다. 근데 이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이제 어떤 의미일까요? 이 그러므로는 이제 앞에 있는 삼 장 이야기를 받고 있는 거죠. 어, 삼 장의 이야기를 다 언급하진 않지만 내용은 그렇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생활하면서도 반복적으로 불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켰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여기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은 이제 출애굽한 일 세대들이죠. 자, 그래서 이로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지금 순종하지 않는 이 불순종을 뭘로 보고 있냐면 불신, 믿지 아니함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그 믿지 아니함으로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 그러므로 하면서 이제 이, 이 이야기가 연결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러므로는 어떤 그러므로일까요? 이제 순종해야 된다. 그러므로 너희는 순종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겠죠. 어, 순종하지 못함으로, 불순종함으로 이것을 이제 불신으로 연결시키면서 이런 불신을 통해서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으므로 너희는 순종함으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겠다라고 하는 메시지로 사장이 흘러가겠죠. 자, 이제 구체적으로 그러면 이제 뭐라고, 어, 이제 도전하고 계시냐면 두려워할지니. 자, 참 재미있는 표현입니다. 성경에서 두려워 말라 이런 것이 보통이죠. 두려워 말라. 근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두려워하라. 예. 그러니까 성도는요, 두려워할 게 있고요. 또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게 있는 거죠. 골리앗과 같이, 어, 여러 가지 염려와 또 문제와 또 세상 근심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두려워하지 말고 정말 두려워할 것이 있다는 거죠. 그게 무엇이냐. 이제 그게 일 절 읽어보니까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이 말은 이제 안식, 이 안식은 물론 일 차적으로는 이제 약속의 땅을 의미하는 거지만 여기서 말하는 안식의 진짜 의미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또 마귀의 권세로부터의 구원이죠. 아니 평강이죠. 자유죠. 이런 참된 구원의 역사, 안식으로 들어가는 그 약속은 여전히 구약 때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변함없이 있다는 거죠. 여전히 있는데 너희 중에는 너희 중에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자, 혹 이르지 못할 자, 여기 있을까라는 단어는 이제 판단하다, 생각하다 그런 뜻인데요.
그러니까 너희는 두려워해야 되는데 뭘 두려워해야 되냐면 안식에 하나님의 그 구원에 들어가지 못할 자가 혹시 내가 아닌지, 우리 가운데 그런 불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을 통해서 안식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인생들이 있을지 점검하고 판단하고 이것에 대해서 좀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음, 이 말씀을 읽는데 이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을 좀 같이 예, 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기 써놓지는 않았는데 제가 읽어드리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자, 그래서 어, 바울도 두려움으로 너희의 그 구원에 대해서, 이 안식에 들어가는 그 일에 대해서 어, 늘 점검하라는, 두렵고 떨림으로 어, 점검하고 돌아보고 체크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지치고 좀 피곤하고 두려움이 많은, 두려운 것들이 많은 세상이죠. 여기서 우리가 참된 안식과 평강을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정말 소망하신다면 두려워의, 두려움의 대상이 바뀌어야 돼요. 두려움의 대상이 바뀌어야 된다. 두려움의 내용이 바뀌어야 된다. 음, 음, 이 땅의 염려와 근심이라고 하는 두려움이라고 하는 그 내용에서 정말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정말 나는 순종하고 있는가, 이제 이것으로 두려움의 내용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자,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 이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여기 그들은 누굴까요? 이 그들은 이제 출애굽 일 세대들이죠. 어, 그들은 모세를 통해서 어, 이제 하나님의 구원, 그렇죠? 출애굽의 역사, 그리고 약속의 땅, 다 그 이야기를 어, 들었어요. 그런 복음을 받았습니다. 근데 들었지만 그 말씀이, 그 복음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유익하지 못했다. 유익하지 못했다. 이 말은 효력이 없었다. 복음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복음의 능력을 맛보지 못한 거죠. 어, 왜냐하면 듣는 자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기 결부시키다 이 말은 연결시키다, 뭐 적용하다 이런 뜻인데, 결국은 믿음으로 그 복음을, 말씀을 이렇게 받아서 나에게 적용시키고 나에게 연결시키지 못했다는 겁니다. 믿음하면 제가 믿음의 삼 요소라고 해서 지식, 동의, 예, 자, 그리고 신뢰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 지식, 깨닫고 그것을 마음에서부터 깊이 깊이 그 동의하면서 마음에서 깊이 그 말씀 앞에 순복되어지면서 신뢰, 나를 온전히 그 말씀 앞에 던지고 전적으로 의탁하는 어, 그런 어, 순종하는 그 자리가 신뢰죠. 이 믿음의 삼 요소. 자, 이 믿음이, 이 믿음으로 말씀을, 복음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놀라운 복음이 그들 가운데 열매 맺지 못하고, 어, 그래서 누리지 못한 거죠. 뭐를요? 안식을. 참된 안식을 누리지 못한 것이죠. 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어때요? 성도는, 믿는 성도들은 이미 안식에 들어간도다. 그렇죠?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 그렇죠? 참된 구원의 역사, 우리가 그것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미 예수님 안에서 믿음으로 음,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를 얻은 것이죠. 근데 이제, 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쭉 이제 예, 밑에 보니까 구약을 인용해요. 구약을 인용하면서 네, 어, 시편 말씀, 시편 구십오 편 칠 절, 뭐 창세기 이 장 이 절 말씀, 또 이제 뒤에 다 구약을 인용하는데 다 내용이 뭐냐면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어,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불순종한 불신 속에 있는 그 출애굽 일 세대들 얘기하죠. 불순종하고 불신 속에 있으므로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게 되었는데, 그러나 안식 자체가 없어진 건 아니죠. 안식 자체는 있어요. 세상 창조할 때부터 하나님이 이미 안식을 어, 창세기 이 장 이 절에서 작정해 놓으셨고 안식을 제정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제칠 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어딘가에 일렀으되가 무슨 말이죠? 이게 창세기 이 장 이 절 말씀을 어딘가에 이렇게, 이렇게 일렀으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보통 이제 몰라서 창세기 이 장 이 절 말씀 몰라서 어딘가 이 구절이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건 아니고요. 이게 이제 히브리 그인들이 글 쓰는 특징이 이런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너무나 유명하고 다 아는 그 내용이면은 그 굳이 이 장 이 절 이렇게 안 쓴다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랍니다. 뭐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나님은 제칠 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자, 하나님은 제칠 일에 모든 일을 쉬셨다. 자, 하나님은 쉴 필요가 없는 분이신데 이 안식일 날 만드시고 이 쉬셨다 이 말은 어, 뭐 일이 힘들어서 쉰다는 의미가 아니라 안식일을 제정하심을 통하여 참된 안식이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짐을 인간들로 하여금 알게 하려고 그렇게 하신 것이죠.
자, 그러면서 어, 하였으며 또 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 여기 이, 이, 이 그들이면 아까 출애굽 불순종한 이들 가리키죠. 불순종한 그들이, 불신 속에 있는 그들이 내 안식에 못 들어온다. 자, 그러면서 이 모든 이제 불순종과 불신을 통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그러나 안식은, 안식일은 여전히 변함없이 있는 거죠. 제정해 놓으신. 그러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지금 거기 안식일은 여전히 변함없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안식에 들어갈 자들이 지금 있다는 거죠. 어, 남아있거니와 예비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예비되어 있는 안식에 들어갈 나, 예비되어 있는 사람들이 누구죠? 바로 어, 순종함으로, 어, 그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받는 그 사람인 거죠. 이제 그 내용이 이제 뒤에 나옵니다. 자, 일단은 여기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이제 아까 그 출애굽 일 세대를 예, 얘기하죠. 불순종했던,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했다. 같은 이야기를 계속 반복하네요. 지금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자, 이것도 이제 이후에 출애굽 이후에 이제 한참 뒤에 다윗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자, 야, 너희가 정말 그 복음을 들으면, 복음을 듣거든 너희는 그 마음을 이 출애굽 일 세대들처럼 완고하게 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믿음과 결부시켜서 반응해라. 어, 이렇게 우리에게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팔 절에 여호수아 얘기를 하는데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여호수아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 들어갑니다. 그러나 이제 이미 드, 이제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갔지만, 음, 여기 보세요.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자, 이 말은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이 말은 안식을 진짜 준 게 아니라는 거죠. 여호수아가 안식의 땅에 들어갔지만 진짜 안식이 주어진 게 아니고 그것은 그냥 예표, 그냥 그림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후에 다른 날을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그러니까 다른 날이 진짜 안식일이 있다는 거죠. 진짜 안식이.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변함없이 있도다. 하면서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누구죠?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사람? 믿음으로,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서 어, 구원함을 얻은 성도죠. 근데 그 사람 이미 안식에 들어간 자는 어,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 것 같이 그도 자기 일을 쉰다. 뭐 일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보다는 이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평강을 누리며 그렇게 이미 구원의 그 은혜 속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어, 좀 제, 내용이 좀 이상하죠. 이미 들어갔다면서요. 그런데 또 이 안식에 더 들어가기를 힘쓰래요. 자, 이 여기서 이제 유명한 교리가 나오죠. 종말론에 보면은 이제 이미와 아직이라는 그 교리적인 그 개념이 있죠. 이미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이미 우리는 안식을 얻게 되었지만 아직 온전하진 않다. 그래서 이 재림 때 우리가 온전히 그 안식을 누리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미 받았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그 긴장감이 있습니다. 이 이런 영적 긴장감 속에 우리는 깨어서 어, 늘 깨어서 온전한 안식으로 들어가는 그날까지 영적 전쟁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안식에 들어가기 힘쓸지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는 누구든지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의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예, 그래서 어, 이제 어떻게 힘써야 되느냐면 이 구약의 불순종함으로 안식에 못 들어간 이제 심판받은 그들을 보면서 어, 이렇게 반면교사로 삼으면서 그렇게 예, 믿음으로 반응하라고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십이 절에 그 유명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한다. 자, 이 말씀은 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영혼 깊은 곳까지도 다 쪼개어서 우리 깊은 그 영혼의 깊은 곳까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들춰내고 다 드러내어서 우리를 이렇게 수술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를 판단하시고 우리를 수술하시고, 뭐가요? 말씀이. 그러므로 우리가 어, 이미와 아직 사이에 끼어있는 인생으로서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어, 힘써 순종함으로 우리가 안식을 누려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폭로당하고 우리의 죄악들이 폭로당하고 우리 영혼 깊은 곳까지 말씀을 통해서 다 들춰지고 어, 말씀을 통해서 수술받아지는 이런 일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결산의 때, 심판의 때가 있음을 기억하고 어, 그렇게 두렵고 떨림으로 심판의 때를, 결산의 날을 생각하며 그렇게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어, 말씀 앞에 날마다 수술받아라, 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안식이라고 하는 개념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개념인데, 창세기 이 장에 천지 창조할 때부터 이미 안식을 제정하셨고, 어, 그리고 이 안식이 십계명을 통해서 좀 더 구체화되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어, 이제 우리 안식을 온전히 성취하시죠. 마태복음 십일 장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어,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어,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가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런 안식의 개념 오늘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서 오늘 말씀 구체적으로 이렇게 좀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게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오늘 나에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 앞에, 그 복음 앞에, 또 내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 앞에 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예, 순종함으로, 순종함으로 이미 구원받은 성도일지라도 두렵고 떨림으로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그 완성된 그 안식을 향하여 우리는 힘써 그 말씀 앞에 순종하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나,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가정뿐 아니라 어디서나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할 그 부분이 있다면 예, 복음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예, 순종함으로 반응하실 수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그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고집 피우지 말라. 예, 말씀 앞에 반응하는 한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